안녕하세요. 신라젠 투자 여러분. 어, 오늘은 제가 하도 열받다 보니까 어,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그 검찰하고 언론, 뭐 악성 유튜버, 그 다음에 평론가라는 사람들이 근거 없이 지금 계속 소문을 퍼뜨려 가지고 지금 현재 신라젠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는데요. 어, 지금 청와대 홈페이지에 올라온 예, 신라젠 관련해서 청원 진행 중인 거에 대해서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제가 처음이라서 어설프니까 좀 이해 부탁드리고요. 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제목은 검찰, 언론, 악성 유튜버, 정치인, 비평가들은 근거 없이 느낌만으로 신라젠과 정치를 연결시키지 말아주세요. 지금 현재 참여인원은 천사백오 명 정도 되고요. 어, 청원 마감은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 정도 되네요. 아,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 날, 예, 완료가, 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기서 좀 엔지가 또 났네요. 예, 청원 내용은 예, 소액 투자자가, 어, 작성한 글인 것 같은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라젠의 소액을 투자한 투자자입니다. 전년도 신라젠의 임상 삼 상 중지와 뭐뭐뭐 대표의 내부 정보 거래 이용 혐의로 마음이 많이 무거웠습니다. 당연히 명확한 의혹이 있다면 조사하고 처벌하는 것을 어느 대한국민이라도 바랄 겁니다. 하지만 신라젠 압수수색에 대한 검찰의 발표도 없고 증거도 없이 느낌으로 정치와 연결시키는 작태는 참 어처구니 없을 정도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이천십구 년 팔월 뭐뭐뭐 대표의 내부정보 거래 혐의로 신라젠을 압수수색을 하였고 주가는 곤두박질 쳤습니다. 현재 압수수색 후 내부정보 혐의 조사에 대해서 육 개월이 지났음에도 검찰은 아직도 기소할 거다 안 할 거다 아무런 발표를 하지 않고 있고, 이를 이용하여 언론, 특정인 및 악성 유튜버들은 신라젠이 정치와 연결이 되어 있다는 등 근거 없이 소문을 퍼뜨려 주가 하락을 시켰고 개미 투자자들에게 오히려 막대한 피해를 주었습니다. 검찰이 정치검찰이 아니라고 증명하기 위해서 첫째로 뭐뭐뭐 대표의 내부정보 이용 혐의 유무를 즉시 발표하여야 할 겁니다. 둘째, 정치와 커넥션이 있다고 하면 반드시 해당 명확한 근거 및 제보를 국민들과 신라젠 투자자들에게 이해할 수 있게 공개하여야 할 겁니다. 제가 이 청원에서 십에서 이십만 명 동의를 얻-, 얻기는 힘들겠지만 검찰, 언론, 특정 지식인, 유튜버들이 신라젠을 정치와 연결시켜 금융 및 경제 질서를 어지럽히는 것을 반드시 조금이나마 막기 위함이며 신라젠을 총선 등에 이용되지 않길 바랄 뿐입니다. 개미 투자자들은, 투자자들은 신라젠이라는 회사가 신약을 개발하듯 못하든 여기에 수긍할 뿐이지 검찰, 언론, 악성 유튜버, 근거 제시하지 않는 지식인들에게 의해 주가가 좌지우지되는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아, 참고로다가 여기 내부정보 이용 관련해가지고 뭐뭐뭐 대표가 아니라 일부 임원이라는 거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래 건에 대해서 정부에서 답변 및 조사 부탁드립니다. 첫째, 검찰은 이천십구 년 팔월에 신라젠 압수수색 후 뭐뭐뭐 대표의 내부 이용 혐의 유무를 즉시 발표하라. 둘째, 검찰은 신라젠이 정치와 연결이 있다고 하고 조사한다면 명확한 근거를 제시하라. 윤석열 검찰총장의 느낌에 의한 조사는 반대한다. 셋째, 이번 아래와 같은 시-, 기사가 나오기 전 나온 후 근거 없는 악성 루머를 퍼뜨려 신라젠 투자자들에게 피해를 준 평론가 진중권 씨와 뭐뭐뭐 주식 투자 그룹 수사팀장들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금융감독원 및 검찰에서 정부 차원에서 조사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평론가 진중권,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는 해당 사건과 관련이 있다는 의혹이 제기됐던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을 향해 유시민 건도 슬슬 수면 위로 올라오냐라는 반응을 보였다. 진 전 교수는 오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검찰 신라젠 수사 재배당, 유시민 등 여권 연루 의혹 진위 밝힐까는 어, 제목의 기사를 공유하면서 윤석열 검찰을 악마화한 이유가 실은 어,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위한 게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든다며 이같이 적었다. 주식투자그룹 수사팀장, 이 사람이 가장 뜬금없는 루머의 최초 유포자라고 생각됩니다. 법망을 피해서 했는지 아니면 악성 루머인지 조사 후 어, 법적 절차를 진행 부탁드립니다. 뭐 유튜브 링크가 이렇게 있고요. 예, 넷째, 이건 조사의 요청이 아니지만 이 청원글을 보신다면 유시민 작가님 그리고 해당 정당 및 관련자분들, 저는 이 분들이 충분히 명예훼손을 하였다는 생각되는데 해당 정당 관련자분들과 어, 유, 유시민 작가님이 허위사실을 유포한 사람들을 명예훼손으로 고발하지 않는 이상 이 의혹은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정말 정치와 연관이 없다면 반드시 해당 허, 허위사실 유포한 사람들을 명예훼손으로 고소 및 고발 조치 부탁합니다. 그래야 국민들이 믿지 않을까요? 그리고 신라젠 뭐뭐뭐 대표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떳떳하시다면 해당 허위사실 혹은 들었다고 하면서 유튜브 방송하는 사람들을 투자자들을 대신하여 고발 조치 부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글을 통해 신라젠 뭐뭐뭐 대표가 잘못하였다면 처벌을 해야 되는 게 법치국가의 당연합니다. 하지만 근거 없이 느낌만으로 신라를 정치와 연결시키는 못된 나쁜 사람들이 없어졌으면 합니다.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근거 없이 느낌만으로 수사하고 조사하고 언론에 퍼뜨리나요? 국민들을 이해시키길 바라겠습니다. 아, 일부 수정되었고요. 지금 한 천사백오 명 정도 동의를 했는데 제가 이 글을 읽으면서 느낀 점은 첫 번째 좀 약간 문맥이 매끄럽지가 않네요.
하지만, 어, 이거를 읽어보니까, 어, 구구절절이 모두 다, 예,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여기 검찰이 한 이, 뭐 여기 내용 보니까 검찰이 이천십구 년 팔월에 신라젠 압수수색 후에 아직도 내용을 발표하지 않는다는 거는 그 내부정보 이용, 어, 유무로다가 압수수색을 했잖아요. 그러면 육 개월이 지났으면 우리나라 검찰이 어떤 검찰인데 아직도 발표를 안 하고 있다는 거는 국민들에게, 어, 정치와 연결시킬 수 있다는 그런 의혹을 검찰이 스스로 만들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 말씀대로 검찰은 즉시, 어, 발표해야 되지 않을까. 내부 정보 이용 혐의를 질질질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어, 곧바로 발표했으면, 어, 하는 바람입니다. 모든 국민들이 바랄 겁니다. 예, 둘째 읽어보니까, 예, 그러니까 검찰이 이게 왜 뭐 윤석열 총장 제가 존경했다고 하면 할 수 있는데 갈수록 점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예, 어, 약간 언론하고 좀 이렇게 짜고 치는 느낌도 좀 들긴 하는데, 어, 윤석열 검찰총장의 느낌에 의한 조사는 좀 하지 마시고, 예, 그 정확하게 근거에 의해 제보에 의한 증거가 있다고 하면은, 어, 그거 가지고서 수사 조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수사를 하고 그래야지 국민들이 이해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세 번째 관련해가지고, 아, 진중권 씨 평론가, 아, 이분은 제가, 이분도 제가 존경하거나 아니면은, 어, 이분의 그 평론하는 모습을, 토론하는 모습을 많이 봤는데, 어, 갑자기 좀 이상해지신 것 같아요. 예전에는 좀 합리적이고, 아, 논리에서 했는데 요즘은 근거 없는 발언을 많이 하니까 그 검찰의 어떤 공소장인가? 그거를, 어, 증거처럼 이제 줄줄줄줄이 읽어가지고, 어, 누구는 유죄다, 예, 아니면은 의혹이 있다. 이런 진중권 씨는 이미 좀 약간 뭔가 자기의 주관, 줏대가 이미 무너진 것 같네요. 그리고, 어, 수석팀장, 뭐 무슨 주식투자그룹 수석팀장들이 있다는데 보니까 여기 뭐 유튜브 링크가 있는데 이거를 뭐 숨김 처리해가지고, 아, 유튜브에서 아마 이거 검색해 보면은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가 있다는 거를 좀 뭐, 어, 제 느낌상으로 뭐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여기 이분 작, 작성하신 대로다가, 어, 신라 대표님도 뭐 보니까, 어, 홈페이지에, 어, 뭐 정치와 연결하지 않았다. 그러면은, 어, 그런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주가를 하락시키는 그런 악성 루머자들을 법적인, 어, 엄격한 법적인 조, 어, 조치를 해가지고 처벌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유시민 작가님도 마찬가지로다가, 어, 본인도 진짜로 정치와 연결되지 않았고 신라젠과 연결되지 않았다 하면은 해당 사람들을, 예, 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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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발 해서 한다고 하면은 어느 국민들이 이해되지, 이해하지 않겠느냐. 어, 정치인이나 어, 대중성이 공익성이 있는 사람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도 다 개인 생활이 있는데 이런 부분은 저는 대통령이 어, 자기를 험담하는 말도 안 되는 욕을 하고 막 이런 거는 명예훼손으로 고소해도 저는 지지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그 뭐 신라젠 대표님이라든가 유시민 작가님 뭐 이런 분들이 해당 본인의 명예를 주주들의 투자 가치를 떨어뜨리는 거에 대해서 어, 소송을 하고 고발하고 이래야 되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첫 방송이었는데 제가 좀 <laughs> 어리버리 해가지고 예, 듣는 분들이 좀 기분 나쁘지 않았을까 약간 우려가 되나 하는데 아무튼 오늘 눈도 오고 좋네요. 어, 모두 예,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예, 신라젠 어, 악성 루머 걷어내고 예, 주가가 예, 많이 오르길 어, 바라는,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